그리고 이 화살표, 빨간 화살표는 지적도에 없는, 오른쪽 그림에 보면 도로가 있죠. 어, 이렇게 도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디디알 부동산연구원의 서영창입니다. 이번 시간은 토지 가치 분석, 내 토지에 현황도로가 있는데 내 토지의 가치를 높이는 방법에 대한 질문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궁금한 점은 저희 디디알 네이버 카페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 토지에 오래된 마을안길 및 농로가 있는데 이 현황도로를 어떻게 정리해야만 내 토지의 가치를 높일 수 있을까를 공부하려면 먼저 토지용계 확인서를 떼봐야겠죠. 그래서 토지용계 확인서에 보니까 지목은 전이고 용도지역은 국토계획법에 의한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고 다른 법령에는 성장관리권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연녹지이므로 어, 토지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인허가를 댈 수 있는지, 이 근처에 많이 쓰이는 용도로 건축허가가 가능할 것인지가 가치를 평가하는, 높이는 첫 번째 일일 것입니다. 그러면 건축물이 이 근처에 많이 찾는 용도의 건축물을 짓기 위해서는 첫 번째 건축허가 기준과 그리고 개발행위허가 기준이 동시에 충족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 국토계획법, 그리고 건축법, 그리고 개발행위허가 운영 지침, 또 현황도로 처리 문제 때문에 민법, 이런 것들을 공부하고 또 분할을 해야 되는 입장이 된다면 공간정보관리법, 이런 것들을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자연녹지이니까 도시지역이라 하더라도 도시계획시설들이 또 그리고 주변에 건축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런 것은 토목측량설계사무실에서 주로 인허가 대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는 토목측량설계사무실일 것이고, 우선 법령으로 보면 첫 번째, 도계획법에는 개발행위허가 대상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 건축물의 건축, 공작물의 설치, 그리고 토지의 형질 변경, 이게 이제 해당되는 것이죠. 토지의 채취나 토지 분할, 아, 물, 물건 적치 이런 건 예외적인 것이니까 건축물의 건축이나 공작물의 설치, 그리고 토지 형질 변경이 개발행위허가 대상이기 때문에 건축법 기준에 맞다 하더라도 개발행위허가 기준까지 같이 검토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개발행위허가 기준에는 신청한 내용이, 개발행위 신청 내용이 다음 각호 기준에 맞는 경우에만 허가를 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기준에 맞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럼 그 기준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규모, 개발행위의 규모에 적합할 것. 그러니까 이 규모를 초과하면 행정계획을 별도로 또 수립하거나 아니면 허가를 받지 못한다 이거죠. 두 번째는 도시군관리계획과 성장관리계획 내용에 어긋나지 아니할 것. 여기는 성장관리계획이 수립된 곳이 아니기 때문에 도시관리계획만 보면 되는 건데, 도시관리계획은 자연녹지 지역이고 성장관리권역인데, 우리가 소형개발, 소형토지의 소형개발은 성장관리권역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연녹지에서 행위 제한, 또 개발행위가 기준, 뭐 이런 것들을 검토해야 되겠죠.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에 어긋나지 않으려면 자연녹지 행위 제한을 봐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도시군 계획 사업에 지장이 없을 것. 여기는 도시계획시설이 없으니까 의미가 없을 것이나, 사후에 오면 이제 조금 문제가 커지기 시작하죠. 주변 지역의 토지 이용 실태 또는 토지 이용 계획, 건축물의 높이, 토지의 경사도, 수목의 상태, 물의 배수, 하천 호수, 습지의 배수 등 주변 환경이나 경관과 조화를 이룰 것. 주변 환경이나 경관과 조화를 이룰 것. 조금 추상적이죠. 그러다 보니까 허가권자의 재량권이 막강해지는 겁니다. 좋아하냐 부조하냐에 따라 허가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뭐 그렇다고 해서 무한대는 아니죠. 재량권의 일탈 남용은 비례원칙, 평등원칙에 어긋나면 재량권 일탈 남용이 돼서 위법한 것이 돼서 잘못된 처분이므로 어, 불허가 나면 불허 취소 소송에서 승소할 수 있다는 그런 것인데, 어쨌든 그것은 나중 문제이고, 주변 환경이나 경관과 조화를 이룰 것, 정말 어려운 거죠. 어, 그래서 이런 허가 기준은 그 지자체가 갖고 있는 나름대로 재량적 판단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토목측량설계사무실을 통해서 알아야만이 시간과 비용이 절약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해당 개발행위 허가에 따른 기반시설의 설치나 그에 필요한 용지 확보 계획이 적절할 것. 여기는 이제 기반시설이라고 하면 도로, 상하수도 등을 말하는데, 개발하려고 하는 부지까지 도로가 연결이 돼야 된다. 건축법 도로는 아니더라도 자연녹지는 건축법 도로여야 합니다. 건축법 이 조 일 항 십일 호에 있는 건축법 도로여야 되느나, 자연녹지로 상향된 지, 그러니까 도시지역으로 상향된 지 얼마 되지 않는 것은 주변에 건축법 도로가 없기 때문에 도로 등이 미설치된 지역에 대한 허가 기준이 지자체 조례로 위임하라고 국토계획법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 상하수도를 허가 신청자가, 개발부지의 허가를 신청하는 사람이 확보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있죠. 이렇게 이제 다섯 가지 기준인데 우리는 사 호와 오 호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진입로 확보 기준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 그러면 금방 오십팔 조 삼 항에 따라서 개발행위가 기준은 별표 일의 이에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행령 별표 일의 이에 있으니까, 어, 시행령 별표 일의 이를 이제 봐야 되는데 좀 복잡하니까 제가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몇 가지는 도시계획 조례로 유임을 하겠다. 그러니까 아까 건축법에 맞게 하는 것이 원칙이나 이미 건축법 도로가 없었거나 아니면 도로 기준에 미달된 것이 주변이 다 그런 상태이므로 비도시지역에서 도시지역인 자연녹지로 상향된 지가 얼마 안 된 곳은 주변에 건축법 도로, 도시계획시설 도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없죠. 뭐 그럴 때는 도로 등이 미설치된 지역에서 개발행위가 기준은 지자체 도시계획 조례로 위임하겠다라고 한 내용이 별표 일의 이에 있습니다. 개발행위가 기준 별표 일의 이에 있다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이제 시행령 오십육 조에 의한 별표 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나중에 필요하면 이 별표 이를 반드시 봐야 할 것이고, 자, 그렇다면 별표 이에 의해서 도시계획 조례까지 이제 봐야 되잖아요. 복잡하니까 그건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설명으로 제가 줄이고, 자, 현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토지이음 사이트에서 캡처한 지도와 위성입니다. 이게 도면과 위성. 이게 도시계획 도면이죠. 제가 색깔을 좀 칠해 놓았는데 왼쪽을 보면 이 주황색이 이 지목이 도로인 국유 도로입니다. 그리고 이 화살표, 빨간 화살표는 지적도에 없는, 오른쪽 그림에 보면 도로가 있죠. 어, 이렇게 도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도로가 지적도에 없는 건데도, 자, 그럼 이걸 도로로 볼 거냐? 도로로 봐야죠. 어디까지 도로로 볼 거냐에 대한 해석은 이제 민법의 문제와 또 우리 국토계획법에 의한 개발행위 운영 지침, 그리고 지자체 조례까지 이렇게 함께 봐야 되는 겁니다. 동시에 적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보면 지금 녹색은 이 전부 어, 자연녹지 이 상태에 있는 전답, 과수원 뭐 이런 자연녹지라는 표시인데, 이 공장이라고 돼 있는 데는 이미 공장으로 허가 받아서 지금 건축물이 있지 않습니까? 오른쪽 그림에 보면 보이시죠? 위성사진에 보면 공장들이 쭉 이렇게 밀집되어 있습니다. 이게 최근 것인데, 자, 그러면 이 도로는 지적도에 없는 이 도로는 언제 만들어졌느냐, 개설 경위, 언제 시기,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이 땅의 소유자의 배타적 사용 수익권 행사가 제한된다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자연 녹지에는 이렇게 공장 중에서 공해도가 없는, 공해도가 거의 없는 공장들은 허용될 수 있다라고 하고, 또 주변에 주택들이 있는 걸로 봐서 어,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큰 도로가 있으니까 어, 도로로부터 또는 수도권의 어떤 접근성이 좋은 곳으로 본다면 이제 진입로 문제만 잘 풀어간다면 내 토지의 가치를 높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진입로 부분을 개발행위 운영 지침에 보면 삼 다시 삼 다시 이 다시 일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천 제곱미터 미만은 사 미터 이상. 이게 대원칙이죠. 오천 제곱미터 이상. 그러니까 개발행위가 면적이 천오백 평 미만은 사 미터 이상의 도로가 있어야 되는 게 원칙이나, 예외적으로 사 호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의 기준을 적용하지 않을 수 있는 부분이 뭐냐? 차량 진출입이 가능한 기존의 마을안길 농로에 접속하거나 차량 통행이 가능한 도로를 개설하는 경우로서, 그러니까 새로 개설하는 경우로서 농업, 어업, 임업은 부지면적 이천 제곱미터, 또 그리고 일종 근린생활시설과 단독주택은 천 제곱미터 미만인 경우에는 차량 진출입이 가능한 기존의 마을안길 및 농로로 허가해 줄 수 있다라고 개발행위가 운영 지침에 돼 있어요. 도시계획 조례, 아까 국토계획법 시행령 별표 일의 이에 도시계획 조례로 위임한다라고 돼 있으니까 그 지자체 도시계획 조례에서 정하는 너비 기준이 있어요. 뭐 삼 미터라든지 뭐 이 점 오 미터라든지 뭐 이런 기준이 있고, 또 거기도 구체적인 기준이 아닌 약간 추상적으로 기준이 있을 수 있지만 그 기준 등이 도시계획 조례에 명확하게 없을 때는 이 개발행위 운영 지침을 그 다음으로 적용해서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개발행위 운영 지침이 중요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농지는 상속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농지를 막을 수 있느냐 없느냐. 이 도로입니다. 이 도로인데 이 도로가 지금 보니까 포장이 오래전에 돼서 지금 훼손된 상태인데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이 마을들이 있습니다. 주택이 여러 채 있는데 이 여러 채에 대한 진입로입니다. 근데 이게 지적도에 없는 도로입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할 거냐. 건축법에도 문제가 될 수 있지만 개발행위 허가에서는 여기 이 안에 신규로 허가를 받을 때는, 새로 어, 개발행위 허가를 받을 때는 이 진입로를 확보할 책임이 있는데, 이 진입로 소유자가 사인일 때, 국가나 지자체가 아닌 사인일 때는 이 진입로 소유자로부터 사용승낙을 받아오라고 하는 것이 원칙인데, 자 그러면 이 도로 소유자 안 해주면 어떡할 거냐에 대한 것은 이제 민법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다. 국토계획법에는 아까 보셨다시피 진입로를 소유자가 확보하라고 돼 있잖아요. 해당 개발행위에 따른 기반시설 설치나 용지의 확보 계획이 적절할 것. 확보하지 않으면 허가를 안 해줄 수 있다는 거죠. 이 현황도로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새마을 사업 때 마을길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상속인들이 그걸 인정하지 않는다면 피상속인이, 그러니까 돌아가신 선대에서 허락한 것이라 하더라도 그런 근거가 없다면 상속인들, 그러니까 자손들이 나는 이거 인정 못하겠다. 그러니까 도로를 확장하거나 새로이 포장하거나 이런 데 동의 못하겠다. 다만 통행은 내가 막지 못하지만 새로 확장이나 포장을 하는데 동의 못하겠다 그러면 허가가 안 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게 이제 소유자의 어떤 제한된 권리가 될 수는 있죠. 공법상 제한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왜 그러냐면 항공사진을 봤더니 천구백구십이 년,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삼십여 년 전의 사진을 보니까 금방 보았던 이 도로입니다. 이 안에 주택들이 있잖아요. 이 주택들이 진입로를 요렇게 해서 들어갔던 겁니다. 아니, 이게 새마을 사업 때 개설한 도로라는 게 된데, 이천십이 년도에 보면 주변에 공장들이나 주택들이 훨씬 많이 들어오고 도로도 어, 시멘트 포장이 한 것을 알 수 있죠. 이 부분은 지금 시멘트 포장이 안 된 것 같고요. 이 부분은 포장이 돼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 이제 최근 이천이십사 년 것을 보면 훨씬 더 이쪽은 다 아스콘 포장까지 다 돼 있고 왼쪽이, 예, 그래서 마을 안길은 아스콘 포장이 돼 있는데 어디까지 마을 안길 농로로 볼 거냐. 이 주택이 있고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만들어진 도로니까 이걸 마을 안길 농로로 봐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마을 안길 농로로 하더라도 여기를 이제 지금 더 자연녹지 기준에 맞게끔 더 확장하거나 포장을 새로 해야, 하지 않으면 허가를 못 해주겠다 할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이 토지 소유자의 사용낙이 필요할 텐데, 자, 이런 부분은 이제 민법적인 사항이 되는 거죠. 만약에 소유자가 동의를 안 해주게 되면 민법 이백십구 조에 의한 주지토지 통행권, 허가를 못 받으면 사실상 맹지인 거죠. 그래서 주위토지통행권 확인 소송을 해야 되는데, 오른쪽에 이 주택들은 이게 유일한 통행로죠. 오른쪽에도 들어올 수도 없고, 어, 또 위아래 다른 길에도 들어올 수도 없고, 왼쪽에서 이 지적도에도 없는 현황도로가 유일한 통행로이기 때문에 민법 이백십구 조에 의한 주위토지통행권 확인 소송으로 어, 내가 통행권이 있다라는 것을 입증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복잡한 절차를 거쳐서 이제 허가권자한테 허가를 신청해야 되기 때문에, 신축인 경우에는, 그리고 또 자연녹지이기 때문에 또 기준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는 지자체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검토하고 그 안에, 이 안에 토지를 사서 새로 개발하는 사람은 이런 걸 확인해야 되는 것이고, 반대로 이 도로의 소유자는 자기가 이 길을 막을 권리는 없지만 확포장에 대해서는 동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선대에서 이미 만들어 놓은 도로를 그냥 무조건 막고 큰 돈을 주지 않으면 난 양보 못하겠다 하는 것도 조금 인심에 어긋나는 것이기 때문에 적정하게 정리하는 것이 좋아 보이고요. 또 본인의 토지가 이 안에 있어서 내 토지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는 어차피 이 도로를 확 포장해야 되거든요. 그럴 때 지자체 도움을 받고, 지자체는 예산이 충분히 있을 수 있는데 더 급한 곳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우선권을 줄지에 대한 노력은 시의원이나 면장이나 뭐 이런 분들하고 같이 상의해서 주민들이 협의해서 이 도로를 공동으로 만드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더 구체적인 사항이나 대법원 판례 또 그리고 법률 조문들은 멤버십에 들어오셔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